9월 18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폐사율 100%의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경기도 파주에서 처음 확인됐습니다. 발원지와 가까운 인천 양돈농가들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파주시 돼지농장에서 돼지열병이 처음 발생하면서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과하다 싶을 정도의 최고 단계로 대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 심사에 앞서 더불어민주당이 당정협의회 첫 대상 도시로 인천을 택했습니다. 인천은 현안 25가지와 국비사업 19가지를 건의했습니다. 인천 동구의 옛 물길인 수문통 복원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역 주민들은 수문통이 옛 모습으로 복원되려면 주차난과 악취 문제가 해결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 일제고사 방식의 기초학력평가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교육감은 교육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며 이같이 못 박았습니다. 안산의 한 시의원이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시립 국악 단원들에게 돈 자랑을 하는가 하면 새벽까지 술자리에 붙잡아 놓고 노조 설립을 회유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